그래서 우리의 세상을 보면은 진짜 신경 써야 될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야. 그렇지 않냐? 부모님 생각도 해야지, 뭐 여자친구 생각도 해야지, 남자친구 생각도 해야지, 그치? 어, 아는 뭐 동생들, 아는 동생들 생각해야지, 뭐, 뭐 누구, 뭐, 뭐, 어? 직장 동료 생각해야지, 뭐 학교 친구들 생각해야지, 뭐 진짜로 생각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. 알고 보면 아, 되게 피곤한,
봄꽃 삼 분 컷 님별 풍선 한 개 그라시아.
되게 피곤한 존재야, 인간이란 존재가. 약간 오죽하면은 그런 게, 어, 삼 분 컷, 크라샤. 얼마 전에 그런 뉴스가 다, 오, 오죽하면 그런 뉴스가 다 떴겠니. 멍 때리기 더 대회. 오죽, 오죽하면은 인간이란 존재가 얼마나 피곤하고 생각을 많이 하고 피곤한 존재면은 멍 때리기 대회가 다 있겠냐. 사람이 멍을 때리는 게, 멍 때리는 게 굉장히 좀 그 머리에 휴식을 그 취하게 하는데 좋은 방법이라는 거야.
봄꽃 삼 분 컷 님별 풍선 한 개 그라시아.